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대전, 세종, 충남 소식입니다. 어민들이 경운기를 타고 갯벌로 나가는 한국관광공사의 머드맥스 서산편 홍보 영상이 요즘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금어기가 풀리고 가을 바지락 채취가 시작된 서산에선 경운기를 관광 상품으로 개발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조영찬 기자입니다.
경운기 수십 대가 긴 줄을 이뤄 바닷가로 향합니다. 지난 7, 8월 두 달간의 금어기가 풀리자 어민들이 가을 바지락을 캐러 가는 겁니다. 발이 푹푹 빠지고 물이 무릎까지 차는 갯벌에서도 경운기는 거침없이 달립니다. 이렇게 경운기를 이용해 바지락을 캐는 맨손 어민들의 일상이 영상으로 제작되면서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영화 매드맥스를 차용해 만든 일명 충청도 매드맥스 영상입니다. 서산 유기방 가옥에서 출발해 해미읍성과 간월암 등을 거쳐 바지락 채취 현장까지 경운기를 모는 모습이 민요 옹헤야를 차용한 힙합 음악을 배경으로 신나고 박진감 넘치면서도 해학적인 모습으로 묘사돼 중독성을 더합니다. 한국관광공사가 제작해 SNS에 올린 서산 관광 홍보 영상 머드맥스인데 조회수가 수백만 건에 달하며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기분이 굉장히 좋았죠. 이런 거 처음 나왔으니까 기분이 엄청 좋았죠, 그냥.
영상 제작에는 경운기 30대와 오지리 주민 80여 명이 출연했는데 30년 넘게 계속했던 평범한 일상이 전국적인 주목을 받게 됐습니다.
찍을 적에는 에이 뭐야 이거 맨날 이렇게 생각하셨다가 야 이게 난데없는 게 물건 나왔네? 야 이거 재밌다고, 야 이거 다음에 한번 또 찍었으면 좋겠다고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서산시는 촬영지 방문과 영상 문의가 잇따르고 있어 영상에 나온 관광지를 정비하고 정부 예비 타당성 조사를 앞둔 가로림만 해양정원 등과 연계해 생태 관광 명소로 조성할 계획입니다.
가로림만 해양정원이 조성된다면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들을 만들 계획인데 갯벌에서 다양한 바지락 캐기 체험이던 갯벌 올림픽 등을 준비해서.
함께 공개된 전국 8개 지역 관광 홍보 영상 중 충남 서산편이 특히 주목을 받으면서 서해 관광산업에도 적지 않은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MBC 뉴스 조형찬입니다.
대전의 한 입시학원에서 발생한 코로나19 집단 감염이 학교로 번지면서 관련 확진자가 50명을 넘었습니다. 대전시는 학원 직원 확진자의 가족 등 4명이 추가로 양성 판정을 받으면서 관련 누적 확진자가 52명으로 늘었고 이 가운데 수강생 27명 등 41명이 고등학생이라고 밝혔습니다. 충남에서는 외국인 노동자를 중심으로 확산세가 거센 부여에서 외국인 23명을 포함해 31명이 추가 확진되는 등 충남에서 모두 77명이 더 감염됐으며 세종에서는 기존 확진자와의 접촉 등으로 4명의 환자가 더 나왔습니다. 추석 명절을 맞아 내일부터 오는 26일까지 2주간 사회적 거리두기와 관계없이 요양시설에서 방문 면회가 가능해집니다. 환자와 면회객 모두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했으면 접촉 면회를 할 수 있고 백신을 맞지 않은 경우에도 비접촉 면회는 할 수 있습니다. 다만 면회객 분산을 위해 사전 예약제가 시행되고 시설 종사자들은 주기적으로 유전자 증폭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민족 고유의 명절인 추석을 앞두고 천안에서 거봉포도와 가을 멜론 등 특산 과일 출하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올해 추석 과일 값은 평년과 비슷한 수준을 보일 것으로 전망됩니다. 보도에 고병권 기자입니다.
경부고속도로 입장 거봉포도 휴게소에 비대면 거봉포도 매장이 마련됐습니다. 차에 탄 채로 포도를 시식도 하고 살 수도 있어 코로나19 걱정도 덜었습니다. 매장에는 거봉포도의 주산지인 입장면의 300여 농가가 생산한 상품을 판매합니다.
올해도 축제는 취소되었지만 이번 비대면 홍보 판촉전으로 농산물 소비를 촉진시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가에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다란 줄기에 속이 꽉 찬 가을 멜론이 매달려 있습니다. 여름 무더위를 이겨낸 멜론은 지금이 제철입니다. 천안 수신면의 특산물인 가을 멜론은 봄 멜론과 달리 과육이 붉은 것이 특징으로 비타민 A 함량이 60배 높고 당도도 훨씬 높습니다.
커서 딸 때까지 그 온도가 있는데 그걸 충분히 받기 때문에 당도가 좋고 맛있게 아마 메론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올해 추석 과일값은 전반적인 안정세를 보이는 가운데 최근 선물용으로 인기가 많은 샤인머스켓의 주가가 뛰고 있습니다. 선물 세트의 경우 사과 배 등이 3만 원 중후반대로 지난해보다 하락한 반면 샤인머스켓은 5, 6만 원대로 고공행진 중입니다.
배하고 사과들을 선물용을 예전에는 많이 했었는데요. 요즘에는 많이 안 하는 편이에요.
다만 추석까지 남은 기간 가을 장마나 병충해 등으로 출하에 변수가 생긴다면 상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MBC 뉴스 고병권입니다.
대전, 세종, 충남 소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